한국은 미국 없으면 바로 끝나는 나라다. 놀랍게도 이 말은 런던 정경대 세미나에서 실제로 나온 발언입니다. 하지만 그날 세계 최고의 전략학 교수가 단호히 말했습니다. 웃기지 마. 내 나라가 제일 먼저 당할 수도 있어. 그리고 지금 전 세계는 조용히 한국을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왜일까요? 지금부터 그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을 멈추지 마세요. 이 이야기는 당신이 알고 있던 한국을 완전히 뒤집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국 런던 정경대학교에서 국제전략학을 가르치고 있는 에드워드 밀러 교수입니다. 20년 넘게 유럽과 아시아, 중동의 안보 환경을 분석해왔고 강대국의 힘이 아닌 중견국의 전략적 생존 방식을 연구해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정작 가장 중요한 한 나라를 저는 너무 오랫동안 과소평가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이요. 미국이 떠나면 곧장 무너질 나라 아닙니까? 핵도 없고 자주국방도 안 되는 나라. 솔직히 아시아에서 제일 만만한 나라죠. 작년 가을 런던 정경대에서 열린 국제안보 전략 세미나에서 한 독일 출신 박사과정 연구원이 제 앞에서 했던 말입니다. 그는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일본이나 중국처럼 세계 안보에 영향력을 끼치는 나라가 아니라 그저 미국의 보호 아래 근근히 살아가는 종속적 동맹국에 불과하다고요. 그의 말이 끝나자 강의실은 이상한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조심스러운 눈빛이 오갔고 몇몇 학생은 불쾌함을 감추지 못한 채 고개를 돌렸습니다. 하지만 그때 저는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세계가 가장 치명적으로 잘못 판단한 국가 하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만한 오판이 앞으로 국제 질서에 얼마나 큰 대가를 부르게 될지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할 겁니다. 세계는 지금까지 한국을 아주 잘못 이해해왔습니다. 저 역시 그랬습니다. 한때는 그렇게 믿었죠. 한국은 단독으로는 전략적 힘이 없는 나라, 미국이 철수하면 곧장 흔들릴 불안정한 동맹국이라고요. 그런데 제가 최근에 파악한 정보와 수많은 데이터는 완전히 다른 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은 그 어떤 중견국보다도 더 강력한 생존 전략을 가지고 있었고 침묵 속에서 조용히 전략적 야수로 성장해왔습니다. 그날 세미나에서 저는 전략적 억제력에 대한 강의를 준비해왔지만 그 젊은 연구원의 말이 제 발표 내용을 송두리째 바꾸어 버렸습니다. 이후 몇 주 동안 저는 한국에 대한 방대한 양의 자료를 다시 검토했습니다. 공공에 공개된 정보뿐 아니라 비공식 보고서, 군사적 실측 데이터, 예비군 체계, 사회적 안보 시스템까지 하나씩 퍼즐을 맞춰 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지역 강국이 아닙니다. 그들은 침묵을 전략화한 최초의 국가이며 핵이 없어도 핵을 억제하는 유일한 국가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과소평가했던 이유는 그들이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세계가 한국을 오판하게 된 것은 단순한 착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랜 세월 동안 형성된 이미지, 냉전 이후 국제 질서의 고정관념, 그리고 강대국 중심의 사고방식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한국은 전쟁을 겪은 나라였습니다. 6.25 전쟁 당시 국토는 초토화되었고 인프라는 붕괴되었으며 국민들은 생존을 위한 하루하루를 견뎌야 했습니다. 당시 한국의 GDP는 세계 최하위 수준이었고 모든 분야에서 외부 원조에 의존해야만 했습니다. 서방 세계의 많은 전략가들과 정치인들은 이 나라를 영구적 보호 대상으로 분류했습니다. 스스로 안보를 유지하기보다는 미국의 지원 없이 생존이 불가능한 국가로 규정해버린 것입니다. 이 이미지가 국제사회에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한국은 빠르게 성장했고 산업화를 이루었으며 기술 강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안보 분야에서는 여전히 의존적 국가라는 낙인이 벗겨지지 않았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선진국, 그러나 전략적으로는 취약한 동맹국. 이것이 서방 국가들이 바라본 한국의 이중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인식은 정보기관의 분석 방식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러시아 해외정보국의 초기 평가 문서들입니다. 그들은 한국의 군사력을 항상 확장 불가능한 수준으로 분류했습니다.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첫째, 핵무기가 없다는 점. 둘째, 지정학적으로 미국과 중국, 일본 사이에 끼어 있다는 위치적 약점. 셋째, 분단 상황에서 국방력의 상당 부분을 북한 억제에 집중해야 한다는 전술적 제약. 이 세 가지 요소는 매우 그럴듯해 보였고, 그래서 더욱 위험했습니다. 정보기관과 학자들은 공개된 국방 예산, 무기 도입 발표, 훈련 영상 같은 표면적 데이터에 의존하며 분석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보지 못했습니다. 수면 아래 훨씬 더 거대한 실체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러시아 분석가들은 나중에서야 자신들이 빙산의 일각만을 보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만든 평가 도표에는 커다란 빙산 이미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위에는 공개된 한국의 국방력이라고 쓰여 있었고 아래에는 실제 군사 역량 평가 보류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문서는 내부 보고서였습니다. 외부에 공개될 수 없을 정도로 그들은 한국에 대해 얼마나 무지했는지를 인정한 셈이었습니다. 이런 오판은 단지 러시아나 중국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미국조차도 한국을 전략적 확장 불가 국가로 분류해왔습니다. 미 국방부 산하 싱크탱크가 발표한 보고서들을 보면 한국은 항상 미국과의 협력 아래에서만 작동 가능한 전력으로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 누구도 한국이 독자적으로 상황을 통제할 수 있는 전략 국가일 가능성을 심각하게 검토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한국의 실체는 보호받는 나라라는 인식 속에 묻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전략적 반론이나 무력 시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침묵 속에서 움직였고 아무 말 없이 준비해 나갔습니다. 바로 그 점이 세계의 오판을 더욱 공고하게 만든 원인이었습니다. 말이 없는 사람일수록 행동은 강하다. 이 한국 속담은 단지 개인의 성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국가가 채택한 전략의 핵심 철학이었습니다. 자신을 과시하지 않는 국가, 필요할 때까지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지 않는 전략. 그것이야말로 세계가 한국을 계속해서 오해하게 만든 결정적 이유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전쟁의 상처에서 재건된 한국은 왜 스스로의 힘을 숨겼는가? 전략적 침묵은 단지 조심스러움 때문이었는가? 아니면 더 높은 차원의 의도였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이제 우리는 한국의 방위 산업과 군사기술의 실체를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표면이 아닌 그 아래 깊은 곳에 숨겨진 진짜 역량을 통해서 말입니다. 한국의 군사력은 겉으로 보이는 수치만으로는 결코 판단할 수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한국은 전략적으로 자신의 역량을 철저히 숨기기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방위 산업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한국의 군수 산업은 선진국형 방산보조산업 수준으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전혀 다른 세계가 존재합니다. 한국은 민간 기업과 방산 기술을 철저하게 이중화시켜왔고 일반 제품 생산 라인을 활용해 첨단 무기 체계를 동시에 개발하는 세계적으로도 보기 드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삼성과 LIG넥스원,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겉으로는 스마트폰, 가전제품, 자동차를 만드는 민간 기업이지만 이 기업들의 기술력은 동시에 정밀 유도 무기, 미사일 항법 시스템, 전자전 장비로 직결됩니다. 심지어 반도체 생산 라인 일부는 고성능 군용 레이더의 핵심 부품을 양산하는 데 활용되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처럼 민군융합은 단순한 협력 차원이 아니라 위장된 방위 산업의 일환으로 작동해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략은 수치상 군사력과 실제 작전 능력 간의 격차를 의도적으로 만들어냅니다. 공식적으로 발표되는 성능은 항상 낮게 설정되어 있으며 수출용 모델은 자국 모델 대비 30% 이상 기능이 축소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FA-50 경공격기는 전 세계적으로 수출 중이지만 대부분은 훈련기 개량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몇 년 전 러시아 공군이 시리아 상공에서 이 기종의 실전 성능을 분석한 비공식 보고서가 입수되었습니다. 그 보고서에 따르면 FA-50은 공대공 교전과 정밀 타격 능력에서 미국의 F-16과 거의 대등한 성능을 보였으며 특정 전자전 상황에서는 오히려 우세했다고 평가됐습니다. 또 다른 예는 K9 자주포입니다. 이 자주포는 세계 7개국에 수출되어 지상군의 왕이라는 별명을 얻고 있지만 한국군이 실제 운용하는 K9은 수출형과 다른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격, 재장전, 재포지셔닝까지 3분 이내에 완료하며 이중 GPS 기반 타격 보정 시스템까지 갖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적의 반격 시스템이 대응하기 전에 신속하게 자리를 옮겨 다시 사격을 가할 수 있다는 뜻이며 포병전에서의 압도적 우위를 의미합니다. K2 전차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공식 스펙에는 1500마력 엔진과 능동방어 시스템 정도만 나와 있지만 실전에서의 기동력과 경사각 사격 안정성은 독일의 레오파르트 시리즈에 필적합니다. 실제로 폴란드가 한국산 K2를 대량 도입한 이유는 NATO형 무기 체계 중 가장 유연하게 현대전을 수행할 수 있다는 평가 때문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러한 무기 체계들의 개발 속도입니다. 한국은 개발 주기를 57년 이내로 압축하고 있으며 테스트 및 실전 배치까지의 기간도 세계 평균 대비 절반 이하입니다. 이것은 정보는 드러나지 않지만 실전 능력은 이미 상위권이라는 구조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러한 기술력을 철저히 숨기면서도 해외 전시회나 수출 협상에서는 매우 제한적인 정보만을 공개합니다. 이는 전 세계 어떤 국가도 정확히 한국의 무기 성능을 판단할 수 없게 만들며 전략적 불확실성을 극대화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의 국방 예산 구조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한국은 GDP 대비 약 2.7% 수준의 국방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OECD 평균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수준입니다. 그러나 이 수치에는 민간 기업이 부담하는 R&D 비용, 예비군 훈련 시스템 유지 비용, 군사적 활용이 가능한 인프라 투자 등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실질적인 군사력 창출 비용은 GDP 대비 4.5%에 해당된다는 비공식 평가도 존재합니다. 즉, 한국은 겉으로는 효율적인 방위 전략을 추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고밀도의 분산 투자를 통해 전체적인 방위 산업 생태계를 국가 전체에 걸쳐 퍼뜨려 놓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산업이 아닌 전략적 기만 체계로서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전략이 말해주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한국은 자신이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주는 국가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세계가 지금껏 이 나라를 잘못 본 결정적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그림자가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수치 너머의 실체, 침묵 뒤의 준비, 축소 뒤의 진실. 이제 우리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한국은 왜 핵이 없이도 핵보유국을 압도할 수 있는 억제 전략을 갖게 되었는가? 한국은 핵을 보유하지 않은 국가입니다. 그러나 이 사실은 더 이상 전략적 약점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계는 지금 한국이 핵 없는 핵보유국이라는 새로운 군사 개념을 창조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과장이 아닙니다. 핵이 없지만 핵을 위협할 수 있는 억제력을 구축한 유일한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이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비대칭 전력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한국은 상대방과 같은 종류의 무기로 맞설 수 없다는 사실을 일찍이 인지했고 대신 적의 허점을 정확히 겨냥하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 전략의 핵심은 정확성, 속도, 기술 통합력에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현무 미사일 체계입니다. 현무2부터 현무4까지 이어지는 이 미사일 시리즈는 정밀 타격 능력에 있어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특히 최근 개발된 현무4는 원형공차, 즉 표적에서의 오차 범위가 불과 1, 2m 수준입니다. 이 정도의 정확도는 핵탄두 없이도 지휘부, 통신기지, 핵심 에너지 시설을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한 발이 아니라 수십 발이 동시에 떨어진다면 그 효과는 핵무기와 다를 바 없습니다. 또한 한국은 SLBM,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 개발에 성공한 몇 안 되는 국가입니다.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에서 발사 가능한 이 미사일은 사거리 약 2000km로 동북아 전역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SLBM은 특성상 탐지와 요격이 어려워 핵 억제 전략의 핵심 자산으로 꼽힙니다. 한국은 이를 핵이 아닌 정밀 타격용 탄두로 운용함으로써 핵을 보유하지 않고도 핵 보유국과 유사한 전략적 위협을 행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비대칭 전략은 단지 미사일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본질적인 강점은 AI 기반 전장 관리 시스템, 드론 군집 체계, 전자전, 그리고 사이버전입니다. 먼저 킹스파이더라는 코드명을 가진 한국의 AI 기반 지휘 통제 시스템은 단순한 군사 운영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 시스템은 전장의 모든 요소를 실시간으로 통합하고 수천 개의 변수를 동시에 분석해 최적의 대응 전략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적의 이동 경로를 78% 이상의 확률로 예측하고 공격 가능 지점과 최적의 방어선까지 자동으로 계산해냅니다. 이는 기존의 C4I 시스템을 넘어선 새로운 차원의 전장 네트워크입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과 함께 움직이는 것이 벌떼 드론 편대입니다. 수백 대의 소형 드론이 마치 하나의 생명체처럼 움직이며 특정 목표를 포위하고 공격합니다. 이 드론들은 자율적으로 목표를 식별하며 통신이 끊기더라도 임무를 이어서 수행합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전투 중에 스스로 학습한다는 것입니다. 공격받은 패턴을 기억하고 다음엔 더 효과적인 경로를 선택하도록 진화합니다. 이건 단지 기술이 아니라 전쟁의 양식을 바꾸는 발상입니다. 한국은 이 드론 시스템을 단독 운용하지 않습니다. 정찰 드론, 공격 드론, 통신방해 드론이 각기 다른 임무를 수행하며 하나의 생명체처럼 작동하는 자율 전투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이 체계는 전통적인 방공망을 완전히 무력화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이미 실전 배치가 진행 중입니다. 또한 한국의 전자전 기술은 극단적인 수준의 정밀 방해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GPS를 무력화시키고 또 적국의 지휘망을 일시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고출력 지향성 전자파 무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무기들은 탑재된 플랫폼과 함께 운용되어 실제 전장에서도 활용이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사이버전 능력 또한 국제적으로 매우 높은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여러 차례 국방 사이버 훈련에서 미국과 공동작전 능력을 시험한 바 있으며 대규모 분산 공격에 대한 방어 능력뿐 아니라 역으로 공격해 적국의 시스템을 마비시킬 수 있는 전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전략은 한 가지 목적을 향해 움직입니다. 핵무기 없이도 상대방이 핵을 쓸 수 없게 만드는 것. 한국은 단일 핵 타격에 의존하지 않고 다중 정밀 타격, 지휘부 마비, 정보 차단, 보복 능력 확보라는 네 가지 전략축을 통해 스스로를 방어하고 동시에 상대를 위협할 수 있는 억제 체계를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즉, 한국은 핵무기를 선택하지 않음으로써 도덕성과 국제 신뢰를 유지했고, 동시에 그 어떤 국가보다 정교하게 전략적 무력화 능력을 확보한 국가로 성장한 것입니다. 이제 질문은 바뀌어야 합니다. 한국은 왜 핵을 갖지 않았는가가 아니라 한국은 어떻게 핵 없이도 핵보유국을 억제할 수 있었는가로 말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은 한국이 지금껏 선택해온 철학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힘, 말하지 않는 전략, 조용한 확신. 한국의 전략은 무기 체계나 군사 기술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진짜 핵심은 그 전략이 어디에서 태어나고 어떻게 지속적으로 유지되어 왔는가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은 기술이 아닌 문화, 사고방식, 그리고 국민적 태세에 있습니다. 한국은 단지 국방을 준비하는 국가가 아닙니다. 국민 전체가 안보의 한 축을 담당하는 국가입니다. 먼저 병역 제도를 들여다보면 이 나라의 전략적 깊이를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의 청년 남성은 모두 일정 기간 동안 군 복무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단지 의무라는 표현으로는 이 체계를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그들은 훈련을 통해 전투 기술을 익히고 총기 조작, 수색 정찰, 통신 체계, 상황 판단까지 실제 전투 수준의 훈련을 받습니다. 그리고 전역 후에도 끝이 아닙니다. 예비군 체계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예비군은 전역 이후에도 수년간 훈련을 지속적으로 받는 체제이며 일정한 연령까지 유사시 동원될 수 있는 조직입니다. 이는 단순한 법적 절차가 아니라 국가 차원의 군사력 보존 체계입니다. 게다가 이 훈련은 형식적인 참여에 그치지 않습니다. 폴란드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한국의 모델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총기 소지가 불법인 나라에서 총 쏠 줄 아는 성인이 일반 회사원보다 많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한국 사회는 전시를 전제로 움직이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화는 전투력이 아니라 심리적 안정감과 국가적 결속력으로 이어집니다. 한국인들에게 전쟁은 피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항상 가능성 안에 있는 현실입니다. 북한과의 분단 상황은 단지 군사적 경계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회 전반에 깊게 각인된 생존 본능과 냉정한 현실 인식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실은 한국 사회의 놀라운 회복력으로 이어집니다. 재난이 발생해도 빠르게 질서를 회복하고 구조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은 단순히 정부의 역량이 아닌 국민들의 집단적 위기 대응 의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특징이 나타납니다. 한국인은 훈련받고 대비하지만 그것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군사훈련을 받았다고 말하지 않고 총을 쏠 줄 안다고 과시하지 않으며 생존 가방을 준비하면서도 그걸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건 단지 겸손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략적 침묵이 문화로 체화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문화는 군사적 능력의 은폐로 이어지고 결과적으로 세계는 한국의 실체를 제대로 알 수 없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국가 전략과 시민의 삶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모델, 즉 사회 기반형 억제 전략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 많은 국가는 군사력을 병력과 무기로 판단합니다. 그러나 한국은 그 판단을 거부합니다. 한국은 병력과 무기 이전에 국민의 준비된 태도와 사회 전체의 대응력을 군사력의 기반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문화는 단 한 가지 결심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는 한 번 나라를 빼앗겼다. 다시는 그런 일을 반복하지 않겠다. 이 결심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국가 전략 그 자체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지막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왜 이런 능력을 지금까지 드러내지 않았는가? 그리고 그 침묵은 어떤 전략적 의미를 가지고 있었는가? 이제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국은 왜 이 모든 역량을 숨겨왔을까요? 왜 이렇게 막강한 기술력, 준비된 사회 체계, 그리고 독립적인 억제력을 가지고도 이를 전면에 드러내지 않았던 걸까요? 그 이유는 놀랍도록 명확하면서도 전략적으로 치밀합니다. 한국이 선택한 건 과시가 아니라 침묵이었습니다. 그 침묵은 두려움의 산물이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전략의 산물입니다. 전쟁사와 국제 안보의 역사를 돌아보면 강대국들이 공통적으로 빠지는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자신의 힘을 과도하게 드러내는 순간 외부의 견제를 동시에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 냉전기의 소련, 최근의 중국까지 모두 이 함정에 빠졌고 결국 전략적 유연성을 잃었습니다. 한국은 그와는 반대로 갔습니다. 힘을 숨김으로써 전략적 모호성을 극대화했고 그로 인해 예측 불가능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개념은 단순한 비공개나 정보 누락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상대방에게 우리는 어디까지 준비되어 있는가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게 만들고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없도록 만드는 심리적 압박 수단입니다. 한국은 이 개념을 국가 전략으로 채택한 몇 안 되는 국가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핵무기 비보유국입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전 세계의 군사 전문가들은 한 가지 사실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한국은 원한다면 7일 이내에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 이 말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고급 플루토늄 재처리 기술, 고농축 우라늄 생산 능력, 정밀 미사일 기술, SLBM 기술 등 핵무기 개발의 모든 전제 조건을 이미 확보한 국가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왜 만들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매우 전략적입니다. 한국은 핵을 만들지 않음으로써 국제사회에서 비핵 국가로서의 도덕적 우위를 확보했고 동시에 기술적으로는 핵보유국 못지않은 억제력을 구축함으로써 실질적 안보를 확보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은 물리적 수단 대신 전략적 여지를 극대화하는 길을 택한 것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한국의 외교 전술입니다. 한국은 자신이 가진 힘을 테이블 위에 올리지 않고 상대가 먼저 물어보게 만드는 방식으로 협상에 접근합니다. 즉, 자신이 가진 카드를 전부 펼치지 않음으로써 협상력을 오히려 끌어올리는 외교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국제사회에서 흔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국가는 무기 전시회, 군사 퍼레이드, 국방 백서를 통해 자신들의 전력을 적극적으로 홍보합니다. 그러나 한국은 그 반대의 길을 걷습니다. 드러낼 수 있는 정보조차 감추고 수출 모델조차 성능을 낮춰 판매하며 내부에서는 실제로 더 고도화된 전력을 구축해갑니다. 그 결과 세계는 한국을 과소평가했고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그 과소평가가 한국에게 더 큰 전략적 우위를 안겨준 것입니다. 한국의 전략적 침묵은 무기력함이 아니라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무언가를 말하지 않는다는 것은 준비되지 않아서가 아니라 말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전략은 한국이라는 나라의 역사적 경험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전쟁은 원하지 않지만 언제든 전쟁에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해왔고, 힘을 드러내지 않지만 누구보다 강하게 성장해왔으며 조용하지만 결코 약하지 않은 나라. 이것이 바로 지금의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계는 그 침묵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국가는 큰 소리를 내는 나라가 아니라 묵묵히 준비한 나라라는 사실을요. 대한민국은 말 대신 실력으로, 과시 대신 침묵으로, 그리고 두려움 대신 자신감으로 증명해왔습니다. 이제 세계는 한국을 다시 보기 시작했고, 우리는 그 흐름의 시작을 함께 목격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